어서오세요. 괴담 들려주는 낚시꾼 괴담록 괴담집사입니다. 단피임들, 누군가를 서로 그리워하면 정말 우연이라고 보기 힘든 그런 기적 같은 일들이 생길까요? 여기 그리움이 만든 기적과 관련이 있을 것 같은 애틋한 사연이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일본괴담 채널에 올라온 일본인 사연자의 기묘한 경험담입니다. 그럼 일본괴담 채널의 기묘한 이야기, 괴담집사의 시점으로 떨어보겠습니다. 이건 제가 정말로 경험한 이야기입니다. 대학에 갓 입학했을 때쯤 외할머니가 넘어지셨어요. 단순한 대퇴골 골절이었지만 고령인 탓도 있어서 좀처럼 낫지 않았고, 그리고 장기간 걸쳐 원치 않은 강제 입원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외할머니는 굉장히 매사에 열심인 분이셨기 때문에 재활훈련도 열심히 하고 있었지만 온몸이 골다공증 상태인데다가 여러 곳이 점점 망가져가는 상태에 빠져서 나중엔 재활훈련도 불가능해지고 자리에서 누워 지내게 되셨어요. 그리고 결국엔 돌아가시기 전까지 육 년간 투병 생활을 하셨고요. 저는 외할머니를 많이 좋아해서 나름 틈틈이 병문안을 가곤 했는데요. 다른 손자들은 아무도 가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가면 외할머니도 기뻐하는 듯 했고, 제가 돌아가기 전에는 항상 할머니를 휠체어에 태운 뒤에 병원 안을 한 바퀴 돌아달라고 부탁하곤 하셨었네요. 아마도 할머니는 간호사들과 그 다른 환자들에게 손자와 같이 있는 모습을 자랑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생각하니 눈물이 나올 것 같네요. 좀 더 잘해드릴 걸 하는, 좀 더 웃고 좀 더 대화 상대를 해드릴 걸. 어쨌든 나중에는 할머니가 상태가 안 좋아져서 그때 제가 만나러 갔을 땐 가쁜 숨을 힘들게 쉬고 계셨어요. 최후까지 의식은 또렷했기에 그 죽음을 맞이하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고 계셨는데 졸음을 쫓아내기 위해서 가슴을 문질러 달라고 계속 조르기도 하셨었어요. 그때 전 야유어져 버린 할머니의 가슴을 문지르면서 할머니가 내일이 되면 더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닐 것이라는 걸 직감했었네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눈물은 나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다음날 할머니는 돌아가셨어요. 그때 타이밍이 나쁘게도 전 한창 시험 기간 중이었어요. 대조로 전문학교에 입학해 있었기 때문에 그 찌야에는 참석지 못하고 다음날 시험을 치고 난 뒤에 발인식에 가기로 했는데요. 그날 시험 과목은 두 과목, 시험 시간 구십 분에 두 과목이라서 오전은 꽉 차게 시간이 걸렸지만 시험 시작 후부터 삼십 분 지나서는 퇴실이 가능하기 때문에 두 번째 과목은 삼십 분 만에 끝내고 바로 장례식장으로 향했어요. 학교에서 장례식장까지 전차로 삼십 분, 내려서 택시로 갈아타서 이십 분. 제가 도착했을 때는 거의 장례가 끝나가고 있을지도 모를 시간.
어찌어찌 겨우 장례식장에 도착했는데 장례식장이 굉장히 컸고 그 같은 장소에서 몇 사람의 장례가 치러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많은 호실들을 돌아보면서 하나하나 찾아야 했고 할머니가 계신 호실로 금방 가기는 절대 불가능할 것 같은 어려운 상황이었죠. 하지만 그날 말로 설명하기 힘든 그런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택시에서 서둘러 내려서 장례식장 출입구로 달려가려고 하는데 제가 발을 떼기도 전에 자동문이 알아서 열리더니 안에서 종업원이 나와서 기다리고 있었다면서 사토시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쪽입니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 종업원한테 안내를 받아서 할머니가 계신 곳까지 바로 갈 수 있었고요. 문을 여니까 마침 출간 전에 헌화가 끝날 쯤이었어요. 제가 정말 마지막 조문객, 정말 아슬아슬하게 시간에 맞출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할머니의 마지막 모습을 눈으로 뵐 수 있었고요. 거기 있던 친척들과 가족들은 제가 진짜 마지막에서도 마지막으로 나타난 거랑 헤매지 않고 올 수 있었던 걸 굉장히 놀라워했어요. 그 정도로 그 장례식장에는 많은 조문객들과 많은 호실의 식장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전 제가 식장에 도착한 뒤에 부모님께 도착한 것을 연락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도착하자마자 바로 종업원이 안내해 주었는지 그게 엄청 궁금하더라고요. 그때 종업원에게 안내받지 않고 혼자서 찾고 있었다면, 아니면 전차를 한번 놓쳤다면, 아니면 택시가 바로 잡히지 않았다면 전 확실히 할머니께서 떠나가시는 그 시간 내에 도착할 수 없었을 텐데 그날 그건 정말이지 말로 설명하기 힘든 여러 가지 기적이 연속된 결과였네요. 어쩌면 할머니가 제가 돼버리기 전에 저를 만나고 싶어서 그래서 도와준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할머니가 종업원에게 내 사랑하는 손자가 도착했으니까 마중 좀 나가주세요. 이런 느낌으로. 고마워요. 많이 사랑해요, 할머니. 좀 더 같이 있고 싶었어요. 떠나가신 할머니를 생각하며 이 말을 전합니다. 일본인 사연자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요. 이런저런 우연들이 만든 그날의 기적 같은 일이라고 하지만 확실히 우연들이었다 라고 받아들이기엔 또 시원하지 않은. 그런데 그런 거 다 떠나서 누군가에게 잔잔한 그리움으로 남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살고 싶어지는 이야기. 이렇게 잔잔한 기묘한 이야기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삶이 끝난 뒤에 사후세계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요. 미움을 남기는 사람보다야 그리움을 남기는 사람이 더 좋지 않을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괴담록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전 다음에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온하세요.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